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이고 여러분들 하림 좀 빠르게 들고 봤는데요, 여러분들. 자, 일단 우리가 하림 보여드리기 전에 뭐냐고? 예, 이거 제이스 세력 포착 지표 제가 어제 분명 네, 공개한다 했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로 네, 감사라고 사십 분 남겨주시면 보내드린다 했었는데 뭐예요? 보내주셨기 때문에 제이스가 이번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게 뭐죠? 이거예요, 이거. 바닥에서 이렇게 신호가 나오는, 여러분들 이때 나올 때 뭐예요? 한 번쯤 매수 들어가서 우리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가지고 수익 크게 나는 이 세력 지표인데 제이스가 이번 영상에서 공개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게 우리 언제 먹었죠? 또 제주 반도체. 제주 반도체도 우리가 어디서 먹었어요? 자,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 우리가 들어가가지고 크게 먹었었잖아요. 자, 신성 델타테크 마찬가지였죠, 여러분들. 자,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자리에서도 충분히 한 번 더 먹었었는데 봐봐요. 이게 뭐냐면 어쨌든 고점에서는 안 나와요. 하지만 저점에서 뭐가 나온다? 세력들이 순식간에 들어갈 때 이렇게 화살표 뭐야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이때 딱 들어가가지고 뭐야? 비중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가지고 매수해가지고 수익 크게 먹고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왜 비중 백 퍼센트가 아니냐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은요 백 퍼센트는 없어요. 승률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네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가지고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어떤 거야? 제이스의 세력 포착 지표인데, 자, 이거 보실게요. 자, 보시면 자, 캡처 주세요. 캡처. 캡처를 하세요, 여러분들. 캡처를 하신 다음에 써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써보신 다음에 별로다 싶으시면은 안 쓰시면 그만. 하지만 제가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써보시고요. 우리 유튜브 댓글에다가도 네, 감사라고 남겨주시고, 써봤는데 좀 별로다 하시는 분도 뭐예요? 아니면 나 잘 모르겠다, 어떻게 쓰는지 정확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뭐라고 네, 위에 보시, 번호 있죠. 네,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세력이라고 네, 남겨주시면 제이스가 이거 다 지표 보내드리니까 한 번씩 네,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모르시면은 배우는 게 더 빨라요. 우리 수식 만들 줄 모르고 아니면은 어떤 거 할 줄 모르면은 배우는 게 낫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써봤을 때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겠다 하신 분들은 네, 위에 보신 번호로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세력이라고 네, 보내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간에 이 주가 보시면요, 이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엘리엇 파동 나오고 있는 거 봐봐요. 엘리엇 파동 일 파, 이 파 나왔고 이제 보다 삼 파 여러분들. N자 파동 나오면서 이제 삼자를 그릴 거예요. 삼 파를 여러분들. 삼 파가 뭐예요? 일 파보다 훨씬 길어야 돼. 이거 몇 프로? 이거만 해도 백십칠 퍼센트입니다. 당연히 삼 파는 백십칠 퍼센트 넘어가는 폭등빔 나오지. 폭등빔. 적어도 팔천 원 이상 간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죠. 그 때문에 뭐예요? 홀딩 여러분들. 지금 당장 주가가 눌러가지고 힘들고 불안하셔더라도 뭐야? 제이스만 믿고 같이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불안하시고 그 다음에 대응 좀 힘들다 하시면 제이스 뭐야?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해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하림 영상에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일단 어쨌든 하림이 오늘 영 점 이육 퍼센트 여러분들 거의 팔십삼 퍼센트가 반등 나왔다가 쭉 빠지고 있는데 음봉도 아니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근데 하지만 제이스 준비가 뭐가 있다? 준비한 새해 선물 종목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보실게요. 그게 어떤 건지.
자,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제이스가 준비한 새해 선물 종목 들고 와봤는데요. 예상 수익 몇 프로? 육백에서 육백오십 퍼센트만큼 굉장히 크게 날아갈 종목이 있는 게, 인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 받고 싶으시면 어디로? 예, 위에 보신 번호 있죠. 네, 사구육공 삼구사팔로 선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간에 이월에 폭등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세요. 폭등할 거니까 우리가 일월부터 잡아가야죠. 저점이잖아요. 거기다가 저점인 만큼 우리가 크게 날아갈 거니까 언제? 지금 잡아보자. 오늘 일월 십팔일부터요 여러분들. 잡아보셔가지고 우리가 주가 끝까지 날아갈 때까지 제이스가 또 함께 할 거니까 받아가실 분들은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제이스가 그러면 문자로 한번 총 정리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하림 이거 텔레그램 받아가시면서 제이스랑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하림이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제이스한테 선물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되거든요. 하지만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해요? 하림, 선물 이 두 가지를 제이스한테 빠르게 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이스가 두 가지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한 번씩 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물어보시면 많더라고요. 이거 제이스 세력포착 이거 뭐냐고, 이거 대체 뭐길래 제이스 이렇게 화살표 뜨게 해놨는지 궁금하신 분들 진짜 많길래 제이스가 준비해봤습니다. 왜? 무료로 뿌릴 거니까. 언제? 오늘만. 오늘만 뿌릴 거기 때문에 한 번씩 받아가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자, 보실까요? 어쨌든 세력 지표 있잖아요. 보시면 뭐다? 제이스 이름 뭐라고? 세력 사냥꾼 제이스라고 해요. 세력 사냥꾼. 앞에 세력 사냥꾼 적혀있는 뭐야? 세력 포착까지 하네. 어떤 걸로? 이걸로. 봐봐요. 이걸로 두 가지 찍힌 거 어디? 저점에서만 여러분들, 저점에서만. 고점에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네. 저점에서만 잡아가지고 뭐다? 여기서 비중을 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예요. 십 퍼센트 들어가면 뭐야? 어? 먹고 나와. 어? 먹고 나와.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건 제이스의 세력 포착 지표인데 이걸 오늘 무료로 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우리 같이 세력이라고 보면 세력이라고. 그럼 제이스가 이거 피피티를 통해서 보내드릴 건데 이 피피티가 어디 있죠 여러분? 자, 여기 있죠 여러분. 제이스 세력 지표 피피티로 정리해놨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이유가 있어요. 왜? 수식 만들 줄 알아야죠 여러분. 수식 만드는 법, 추가적으로 예시사항, 그 다음에 어떤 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앞으로 우리 어디 종목을 파악할지 여러분들 이 피피티에 정리해놨기 때문에 한 번씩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게 신성 델타테크만 뜨는 게 아니죠 여러분. 이 제주 반도체 한번 볼게요. 제주 반도체. 자, 가서 어때요? 제주 반도체도 어디? 저점에서만 딱 나오네. 봐봐요. 이거 여기서 받았으면 얼마? 뭐 들어갔으면 오백 퍼센트 벌었네. 오백 퍼센트 여러분. 제이슨 그래서 뭐다? 벌었다. 예, 벌었습니다. 비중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들어가가지고 큰 수익 낼 수 있는 어떤 건 제이스 세력 포착 지표이기 때문에 한 번씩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제주 반도체 말고 다른 거 보여드릴까요? 다른 거? 엘에스 에코에너지. 자, 딱 이거 또 나와요 여러분. 다 어디? 저점에서만 봐봐요. 저점에서 나오네. 저점에서 고점에서 나왔나요? 고점에서 안 나와요 여러분. 저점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간 자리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한 번쯤 받아 추천드리는데 받아가시는 건 어디로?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세력이라고 보세요. 세력이라고.